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남의 귀한 자식들입니다. 남의 귀한 자식에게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굿메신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화를 참는 궁극적인 방법, 끝판왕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망설여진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쉽고 실용적이고 명확한 방법들을 이야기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오늘 내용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실 정도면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궁극적인 방법은 우리의 마음을 넓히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두 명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4명의 딸을 둔 어머니입니다. 이 둘째 딸이 동생하고 좀 갈등이 있었어요. 평소 얄밉게 구는 이 동생에 대해서 화가 쌓였는데 어느 날 이 화를 풀 수 있는 골탕거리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골탕 먹임으로 인해서 자신의 화를 풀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그 골탕으로 인해서 큰 사고를 당하게 되고 누워있는 동생을 보면서 울고 있는 둘째 딸에게 어머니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만 울려무나. 나도 너 나이 때에는 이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사고를 많이 쳤단다. 그러자 둘째 딸이 어머니를 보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정말요? 저는 어머니가 한 번도 화를 낸 걸 본 적이 없는걸요? 그러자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남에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40년이 걸렸단다. 나는 앞으로 40년이 걸리더라도 그 화조차 내지 않기를 바란다. 네, 이렇게 마음을 다스리는데 40년, 화조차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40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평생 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아주 요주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화를 내면 지구가 위험할 정도로 아주 요주의 인물인데요. 이 사람은 브루스 배너 박사입니다. 또 다른 이름은 헐크라고도 하지요. 네, 어벤져스의 그 브루스 배너 헐크 맞습니다. 이 어벤져스에서 동료가 헐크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평소 화를 다스리고 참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 배너 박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난 늘 화가 나 있기 때문이지.
네, 처음에 이게 뭔 삐리리 소리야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이게 화가 늘 이렇게 차 있는 상태에서 어지간한 이게 화난 상황이 오더라도 반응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으로 딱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100억, 무척 큰 돈이죠. 네, 저에게는 정말 큰 돈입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이 100억이 아무렇지도 않은 돈이란 얘기죠. 자기 재산이 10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10조 있는 사람이 이 100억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개의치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처럼 마음의 근육이 아량이 넓게 되면 어지간한 일로 화가 나는 상황이 오더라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넓힐 수가 있을까요? 내 자신을 수양하는 방법하고 그리고 이제 타인을 배려하는, 타인을 공감하는 이런 것들을 키우시면 되는데요. 불교에서는 이것을 자비라고 합니다. 자비를 베풀라고 하죠. 이 자비를 베푸는 존재는 다른 사람도 있지만 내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네, 자기 자신 사랑하고 자비 베푸셔야 됩니다. 네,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사랑, 용서라고 하죠. 원수를 사랑하라. 네, 거의 끝판왕 같습니다. 이럴 정도면은 어지간한 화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겠죠. 좀 더 쉬운 표현으로, 와닿는 표현으로 남의 귀한 자식 정신입니다. 네, 알바천국에서 썼던 카피 문구이기도 한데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남의 귀한 자식들입니다. 남의 귀한 자식에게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어느 식당에서 이 남의 귀한 자식이라는 문구를 새긴 그 유니폼을 입었더니 난폭했던 손님들도 많이 온화해지고 누그러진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남을 생각하는, 배려하는 이런 마음을 길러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이 남을 생각하는 마음, 마음의 근육을 넓힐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정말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영화 300 보셨나요? 나는 관대하다. 네, 관대한 사람처럼 행동하시면 됩니다. 위선 아니냐고요? 처음엔 위선일 수 있는데 이것이 정말로 우리 뇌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되기 위해서 이걸 인지부조화라고 하거든요. 안 맞으면 좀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난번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감정을, 화가 난 상황을 이렇게 적어보라고 하셨는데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화났을 때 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써보는 겁니다. 왜 화를 냈는지, 만약 그 사람이 화를 낸 게 내 잘못으로 인해서 그런 것이라면 여러분들의 그 반성하고 자기 개발하는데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 이유 없이 화를 냈다, 그냥 화풀이하는 거다.
그렇게 하다 보면 처음엔 열받죠. 근데 쓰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유, 저런 인간 저래서 친구나 있나? 누가 좋아하나? 아우, 집에서도 저러겠지. 그럼 불쌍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네, 난 저러지 말아야지. 네, 여러분들이 이 마음의 수양을 넓혀서 화를 다스려서 그 사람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제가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여러분만 알지 마시고 방법 좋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네, 세 번째는 감사합니다 말을 입에 달고 사시는 겁니다. 아니, 감사할 게 없는데 뭘 감사를 하냐? 네, 감사할 거 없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여건이 됩니다. 도저히 감사할 게 없으면 나는 감사하다. 왜냐하면 감사하기 때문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논리지요? 이 감사하다는 것은 거의 자기계발서에 공통적으로 좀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날 하루를 돌아보면서 감사할 거리 한 가지라도 찾아보기. 이 화를 다스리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감사할 거를 감사하다 보면은 마음이 넓어지기 때문에 화뿐만 아니라 다른 오늘 내용 다시 정리를 하면 정말 화를 다스리는 데는 궁극적인 방법은 평소에 자기 마음의 그릇을 넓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화를 내는 상황은 정말 너무나 다양해요. 그래서 만능 통치약처럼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성향도 다르고 해서 그렇지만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의 마음의 그릇을 넓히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불교에서는 이것을 자비, 기독교에서는 사랑, 용서, 그리고 쉽게 쉬운 표현으로는 남의 귀한 자식 정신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 이 마음의 그릇을 넓히기 위해서는 정말 첫 번째, 관대한 사람처럼 행동한다. 두 번째, 그 사람이 왜 화가 났는지 적어본다. 그래서 내 잘못으로 화가 난 거라면 자기 개발에 이용하시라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시는 겁니다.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시면 정말 감사할 거리들이 생기게 됩니다. 고상한 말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도 하죠. 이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차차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제 지난번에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좋은 성품입니다. 좋은 성품을 기르기 위해서는 독서와 그리고 좋은 강연을 좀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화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마음의 용량을, 근육을 기르고 넓히는 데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평소 좋은 글 적힌 책 읽으시고 좋은 강연 하루에 5분이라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큰 바위 얼굴이 되실 겁니다. 사람 좋다고, 인격 좋다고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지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넓히는, 이렇게 마음을 다스리는 내용을 좀 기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응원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From now on 함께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나요? 계속 지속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